1월 30일 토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16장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찬송 1절과 2절 함께 하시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 하서 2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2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다윗의 일생을 정말 파란만장한 일생이라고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죠. 정말 목동으로 출발하여서 하나님의 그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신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져서 다스릴 때까지 그 전쟁은 또 얼마만이며 또 사울에 쫓겨다니는 것은 또 얼마만이고 심지어는 원수의 나라까지 이 피난을 가서 거기서 또 피난살이하고 겪는 고초는 더 얼마만한 것이던가. 그리고 이제 남북 이스라엘의 갈등 관계를 겪었고 또 그 남북 이스라엘의 갈등을 헤치고 통일 이스라엘을 이룬 다음에 왕으로 등극하여 이제 여러 가지 쇄신 정책을 펼치고 주변 나라를 다 정복하고 무릎 꿇게 하여 이제 조공을 받는 나라가 되어지고 여기에 이르기까지 정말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 얼마나 수많은 위험한 일들과 또 곤고한 일을 겪었을까, 또 심중에 고통스러운 날을 겪었을까, 참 파란만장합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우리가 결코 잊지 아니해야 될 한 가지는 있어요. 다윗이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도 하나님은 놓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늘 다윗은 습관처럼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을 찬송을 했습니다. 더러 더러 하나님의 동의를 구하지 아니한 채 인구조사도 하고 하나님의 동의를 구하지 않은 채 또 그 군대를 일으키기도 하고 하는 적이 왜 없겠습니까? 많은 그의 일생 전체를 내다보고 한다면 다윗은 언제든지 하나님과 더불어 있었다. 그리고 심각한 죄를 또 안 지었다고 말 못하죠. 그런 심각한 죄를 지었을 때조차도 그는 하나님 앞에 어린 아이처럼 엎드려서 그렇게 눈물로 참회하고 기도했던 이런 인물이지요. 어쨌든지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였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일생 동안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다윗이 어떻게 찬송하고 있는가. 다윗이 함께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어떤 하나님으로 다윗은 알고 있는가를 우리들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찬송 시는 시편 18편 그 내용과 거의 유사한 내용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보았어요. 뭐 우리 영혼의 구원도 구원이고 위험 가운데에서 건져주시는 구원도 구원이죠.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언제든지 그 위험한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셨다. 힘들고 어려운 지경 가운데서 구해주시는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 다윗의 일생에 이 찬송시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지는 거예요. 다윗이 겪었던 고난의 순간들, 다윗이 만났던 환난의 날들, 이런 때 그때마다 다윗은 환난과 또 환난으로 그 당하여서 고통스러웠는데, 근데 그 시간에 하나님은 다윗을 구원하시는 이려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이죠. 다윗은 그렇게 알았어요. 당연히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당연히 하나님을 나를 구원하신다. 그래서 다윗이 고난을 당한다? 그러면 그 시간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다윗을 고난 가운데서 꺼내 주시기 위해서. 다윗이 환난을 당하였다? 그 시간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에요. 어떤 일? 구원해 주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왜 다윗만이겠습니까? 다윗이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고난을 당하는 그 순간, 땅에서는 우리가 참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고통스러워하기도 하는데, 그 시간에 하늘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시간이다. 우리를 그 고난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으로 일하시는 시간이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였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을 때에 그 환난의 그 때, 환난의 그 날들을 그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일하시는 시간이다. 어떤 일? 우리를 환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그 시간이다. 그런 날이다 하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경험이 많아요. 하나님의 도우심 받은 경험이 많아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경험이 많아요. 다윗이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신 그 하나님, 다윗은 그래서 오늘 본문 2절 3절에 보게 되면 전부 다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다윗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전부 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를 많이 내세워요. 나, 하나님과 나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래야 되겠습니다. 자, 다른 사람이 하나님이 훌륭하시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 하나님이 훌륭해야 되죠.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도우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야 되죠. 내가 믿고 섬기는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셔야 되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다른 사람에게 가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나에게 그 긍휼하심이 임해야 되지요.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나를 지키시는 자, 나를 도우시는 자, 나의 방패, 나의 높은 망대, 나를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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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편에 따라서 나를 그 형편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나의 하나님, 이 나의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렇게 고백할 수 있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다윗이 그렇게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것들은 5절 6절에서 보여주는 대로 다윗이 그 원수들에서 구원을 받았다. 사망의 물결, 거기에서 불의 창수가 났을 때 그렇게 두렵게 했는데 그때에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을 때 그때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고 나를 부르짖음에 그의 귀에 들렸도다. 그러니까 경험적인 거죠. 그런 경험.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하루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 하나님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높여드릴 만한 그런 찬송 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을 깨닫는 이 건수가 하루에 몇 건이나 될까? 하나님이 나를 지금 지키시고 지금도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중이다고 깨달으면서 감사하면서 하루를 살아가는 시간들이 얼마나 있을까 싶습니다. 근데 하나님 도우심 없이 우리는 잠시도 살 수 없는 자들이지요. 하나님이 아니 계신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내게 남아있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에 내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내가 나아갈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경험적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그렇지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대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내 편 되어주시면 그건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강한 대적이 원수가 우리를 포위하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우리 곁에 계시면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자리라도 어려운 일이라도 하나님 한 분 나와 함께 하시면 그거 헤쳐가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겠네. 복음성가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한 분만 나는 만족하겠네. 나는 만족하겠네. 하나님이 계시니 내가 있습니다. 빛이 없으면 나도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그 자리에서 그런 걸 말하죠. 하나님이 도우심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 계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경건한 성도들은요, 환난 중에도 이처럼 기도하는 자입니다. 환난 중에 좌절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는 자예요. 우리가 경건한 성도가 되어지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와 찬송이 중요하다 했죠. 환난 중에도 기도할 수 있다. 의지할 분이 계시다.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래서 이 환난을 내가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꺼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으로 환난을 극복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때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도우셨다. 그래서 기도와 찬송이 쉬지 않아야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부른 찬송 2절에가 그거 있지요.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그렇죠. 고맙고 놀랍죠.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오늘도 그렇게 찬송과 기도가 끊임없이 흘러넘치는 하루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성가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의 흑암 속 헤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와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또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월 한 달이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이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드러나는 날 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목격하는 날이 되어지게 하시고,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나의 사사건건에 간섭하시고 나의 모든 현실에 개입하시고 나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을 도우시고 어루만지시는 그 하나님이시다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오늘 또 부르짖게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기도와 찬송이 끊이지 아니하는 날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찬송할 제목이 얼마나 넘쳐나는지 이것을 볼 수 있는 우리 눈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정말 기도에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들로 오늘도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 받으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또 코로나가 광주의 일대를 많이 덮어서 광주시 행정명령이 또 내렸습니다. 대면 예배 전면 금지. 이게 2월 10일까지 이어지는 일이 또 돼서 또 힘들게 됐습니다. 이제 성도들에게 아직 알리지는 못했지만 아마 오늘 중으로는 다 알려야 되겠습니다. 근본 주일날 또 우리가 온라인 영상으로만 예배 드릴 수밖에 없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 접촉하는 자리 나아가지 말고, 또 식사하는 자리는 더더군다나 피하고, 그래서 정말 내가 격리당해 있다, 보름 동안 격리당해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조심조심하면 이제 이 코로나도 잠잠해질 줄 압니다. 특별히 교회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사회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서 참 부끄럽습니다. 우리 성도들 건강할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이 대면 예배 드리지 못해도 경건한 삶을 사십시다. 오늘도 하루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